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옛날 서민 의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고객이 의뢰한 작품인데요. 입기 편하고 또 활동성 편하게 준비를 했고요. 옛날 느낌이 나게 한번 살려봤습니다. 여기에 또 조끼가 들어가는데 조끼 들어가는 사진은 다시 한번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 어, 입기 편하게 자석으로 이렇게 여기는 여밈을 준비를 했고요. 허리띠는 황토 칼라로 이렇게 조금 포인트를 살렸습니다. 어, 옛날 신라시대나 고려시대 어, 서민들이 많이 입었던 옷인 것 같고요. 어, 바지는 어, 여, 통을 좀 크게 해서 어, 이쪽 통을 이쪽으로 좀 접어서 좀 운치 있게 만들었습니다. 바지 밑에는 어, 행건이라고 하는데요. 어, 여기는 어, 좀 자크로 어, 올려서 어, 안 묶어도 되도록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. 묶어 놓으면 또 활동할 때 줄줄 내려오죠. 또 내려오지 않게 이렇게 저희가 어, 디자인 변화를 좀 줘서 어, 느낌은 살면서 활동성은 편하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네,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